평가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먹을 사람들만 소리 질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이 출연하는 KBS 편스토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최종 지에스 편의점의 삼각김밥으로 출시될 음식이 선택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을 일 위로 뽑고 싶습니까? 뭐 당연히 찬스분들은 이찬원님의 요리가 삼각김밥에 들어가길 바랄 겁니다. 오늘 방송에는 이찬원, 이태곤, 류수영, 차예련 등 역대급 연예인 셰프들이 대결을 벌치는 출시 박빙입니다. 편스토랑 최초 삼각김밥 메뉴가 탄생합니다. 오월 이십일 방송되는 KBS 이티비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오월의 메뉴 출시를 위한 마흔한 번째 메뉴 개발 대결 결과가 공개됩니다. 이번 대결 우승 메뉴는 밀키트와 함께 편스토랑 최초 삼각김밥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에 편 셰프들의 경쟁은 어느 때보다도 치열했다는 후문입니다. 여기에 귀엽고 거침없는 스페셜 평가단까지 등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많은 관심과 기대가 쏠립니다. 최근 진행된 편스토랑 스튜디오 녹화에서 엠씨붐 지배인은 오늘은 스페셜 평가단이 함께합니다. 특별 스튜디오에 있다라고 밝혀 궁금증을 유발했습니다. 스페셜 평가단의 정체는 리틀송의 트로트 가수 임도영, 홍성훈의 아들이자 KBS 살림남에서 활약 중인 예능샛별 홍화철, 배우 유진의 훈훈한 두 아들 임찬영, 임찬호 형제까지 십 대 청소년 사 인방이었습니다. 편의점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나이기도 하고 가장 식욕이 왕성한 십 대들인 만큼 특별히 스페셜 평가단으로 초대된 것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 네 분의 연예인 요리사 중에서 이찬원님이 일 위를 할 확률이 가장 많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이찬원님이 지에스 편의점과 함께 모델을 맺으면서 지난번에 이찬원님 도시락 사 종 세트를 출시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담당자들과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도시락 사 종 세트는 십 대와 이십 대들이 가장 많이 찾는 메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담당자로부터 십 대와 이십 대가 어떤, 어떤 맛을 선호하는지 많이 듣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우리 이찬원님이 십 대들과 아주 친합니다. 우리 정동원과는 둘도 없는 친한 사이고, 그리고 남승민 씨와도 아주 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홍잠언이나 미스터 트롯에 출연했던 어린 친구들의 입맛을 알기가 쉽습니다. 즉 십 대들의 입맛을 누구보다도 젊은 나이로 잘 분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차예련 씨와 류승현 씨는 이제 결혼해서 신혼부부입니다. 그리고 아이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보통 아이를 갖는 엄마와 아빠들은요, 아이들을 위한 준비, 또 아내와 남편을 위한 건강 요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짜고 맵고 하는 요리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또 이찬원님은 대구 출신이기 때문에 여기가 또 단짠 음식이 유명합니다. 그에 비해서 이태곤 씨는 나이가 있는 싱글남입니다. 그리고 회를 좋아합니다. 낚시꾼이기 때문에 낚시꾼의 가장 첫 번째 입맛은요, 회 본연의 맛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양념보다는 그 자체로 생선의 맛을 느끼는 음식 맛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찬원님이 편스토랑 삼각김밥으로 선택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찬원님, 혹 이번에 우승은 하지 못하더라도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우승할 확률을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 봅니다. 십 대와 가장 가까운 입맛을 갖고 있다. 그리고 정동원과 남승민과 친하기 때문에 십 대들의 입맛을 겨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도시락 사 종 세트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십 대와 이십 대의 입맛을 어느 정도 알지 않을까 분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론은 그러면 오늘 저녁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평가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먹을 사람들만 소리 질러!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긴장되네.
표정 관리가 안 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편스토랑.
와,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다들 어디?
스페셜 평가단 쪽에서는 누가 나왔는지 안 보입니다. 맛없으면 그냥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맛없어 이래버립니다.
맛 없어요. 라면이랑 먹을 때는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그닥
라면을 먹지 마.
저 좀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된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Jesus Christ. 와. 십 분 만에 완판이 될 듯한 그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죽이는 맛으로.
애들 다 비웠어.
내 거 너무 짧게 먹은 것 같아.
이 등 하면 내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나 따로 출시한다 내가.
최종 우승자는
다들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보니까 다들 여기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요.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요.
삼각김밥 오모리 하나.
평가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먹을 사람들만 소리 질러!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긴장되네.
표정 관리가 안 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편스토랑.
와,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다들 어디?
스페셜 평가단 쪽에서는 누가 나왔는지 안 보입니다. 맛없으면 그냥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맛없어 이래버립니다.
맛 없어요. 라면이랑 먹을 때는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그닥
라면을 먹지 마.
저 좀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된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Jesus Christ. 와.
삼 분 만에 완판이 될 듯한 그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죽이는 맛으로.
애들 다 비웠어.
내 거 너무 짧게 먹은 것 같아.
이 등 하면 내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나 따로 출시한다 내가.
최종 우승자는
다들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보니까 다들 여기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 여기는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
삼각김밥 어머리 하나.
평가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먹을 사람들만 소리 질러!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긴장되네.
표정 관리가 안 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편스토랑.
와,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다들 어디?
스페셜 평가단 쪽에서는 누가 나왔는지 안 보입니다. 맛없으면 그냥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맛없어 이래버립니다.
맛 없어요. 라면이랑 먹을 때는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그닥
라면을 먹지 마.
저 좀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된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Jesus Christ. 와.
삼 분 만에 완판이 될 듯한 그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죽이는 맛으로.
애들 다 비웠어.
내 거 너무 짧게 먹은 것 같아.
이 등 하면 내가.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나 따로 출시한다 내가.
최종 우승자는
다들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보니까 다들 여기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 여기는 창원여고에서 오신 것 같고.
삼각김밥 오보리 하나.
평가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먹을 사람들만 소리 질러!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아, 긴장되네.
표정 관리가 안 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편스토랑.
와, 이 피 말려서 못하겠네 이거.
다들 어디?
스페셜 평가단 쪽에서는 누가 나왔는지 안 보입니다.